자동으로 넘어가는 슬라이드 만들기. 우리가 전시장에서 보면은 파워포인트로 만든 화면이 일정한 화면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해진 시간 후에 슬라이드가 자동으로 넘어가고 마지막 슬라이드가 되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처음 슬라이드로 와서 또 실행되는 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는 전환 작업하기가 기본 보기보다는 여러 슬라이드 보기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화면 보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탭을 열어주시고요. 프레젠테이션 보기에 여러 슬라이드라는 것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 슬라이드 보기 상태로 화면이 바뀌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환 효과가 적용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각각의 슬라이드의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아무 표시가 없죠. 만약에 전환 효과가 적용이 되었다면은 이 자리에 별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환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탭 중에 전환 탭을 열어주시고요. 슬라이드 화면 전환에 여러 개의 전환 효과가 있습니다. 자세히 단추를 누르게 되면 좀 더 다양한 형태의 전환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은은한 효과 중에 밝기 변화라는 효과를 주도록 할게요. 슬라이드를 넘길 때 자연스럽게 넘기는 이 효과는 실제로 우리가 파워포인트로 뭔가 슬라이드를 만들었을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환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 전환 효과를 밝기 변화로 적용을 하고요. 그리고 몇 초 후에 넘어갈지 시간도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밍이라는 곳에서 보시면은 화면 전환 효과는 파워포인트에서 기본적으로 마우스를 클릭할 대로 되어 있어요. 이것을 해제하고 다음 시간 후라는 부분에 체크하세요. 그리고 시간을 설정합니다. 1초로 설정을 할게요. 그리고 1번 슬라이드에만 지금 밝기 변화에 다음 시간 후 1초, 즉 1초 후에 전환 효과가 일어나라 라고 이렇게 적용했죠. 이 전환 효과를 전체 슬라이드에 다 주고 싶어요. 그러면 그 옆쪽으로 해서 모두 적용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을 누르게 되면 전환 효과와 시간 그리고 그 실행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다 똑같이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적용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어때요? 아까는 없었던 그 별 모양과 시간이 표시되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빠르게 전환 효과를 똑같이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적용된 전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슬라이드 쇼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1번 슬라이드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슬라이드 쇼에 처음부터라는 걸 클릭해 줘 보세요. 그러면 1초가 지난 후에 다음 슬라이드로 자동으로 넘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드에서 이 전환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영역 부분이 지금 1초마다 넘어가면서 보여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슬라이드 다음에 끝나버리죠. 자, 이건 왜 그러냐면은 아직 자동으로 넘어가도록 설정을 해주지 않아서 그래요. 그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쇼 탭 열려있는 상태에서 설정이라는 그룹에 보시면은 슬라이드 쇼 설정이 있어요. 이걸 눌러보면은 쇼 설정 대화 상자가 열리고 슬라이드 쇼를 했을 때 설정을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좀 더 전문가스럽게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동으로 넘어가는 그런 슬라이드를 만들어주는 거죠. 끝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는 그 옵션을 지정하기 위해서는 보기 옵션에 보시면은 ESC키를 누를 때까지 계속 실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돼요. 그러면 슬라이드 쇼가 되었을 때 내가 ESC키를 누르지 않는 이상은 계속 쇼가 진행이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고요. 첫 번째 슬라이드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처음부터 다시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1초가 지나면 다음 슬라이드로 마찬가지로 넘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슬라이드 다음에 슬라이드 쇼가 끝나는지 아니면 다시 처음으로 시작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슬라이드예요. 다시 첫 번째 슬라이드로. 그래서 다시 또 진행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나는 끝내고 싶다 하시면은 ESC 키를 누르면 슬라이드 쇼가 맞춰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슬라이드 쇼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싶다면은 이 쇼 설정에 가서 ESC 키를 누를 때까지 계속 실행이라는 이 부분을 체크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환이 될 때 클릭할 대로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꼭 일정한 시간으로 내가 지정한 시간 다음에 넘어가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자동으로 슬라이드 넘기는 이 방법에 대한 거 잘 익혀두셔서 여러분들의 실무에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